오늘 저의 복장. 짜잔. 진짜 어이없다. 퇴근. 제가 <laughs> 이런 복장은 약간 오랜만이긴 한데 저승사자 같은데? 무튼 이렇게 이 길을 저 직원분들과 함께 걷다니 새롭네요, 진짜. 여러분, 일반 분들은 모르실 법한 아침 풍경입니다. 제가 약간 버퍼링 걸렸어. 어, 저렇게 재고가 있나 봐요. 어? 아직 안 열었나 봐요. 앞에 박스 있는데? 점심시간이라서 제가 먹을 밥입니다. 샐러드 싸오긴 했는데 샐러드도 꺼내 먹어야지. 그리고 이 카드 지갑도 받았어요. 와. <laughs> 이걸 내야 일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샐러드까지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여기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빨 닦으러 화장실로 갑니다. 직원 휴게실은 지금 누가 계셔가지고 이빨 닦으러.
퇴근합니다. 멀버리 미니 사이즈 백. 여기 안에 핸드폰 안 들어가요. 아쉽게 좀 커서. 이건 장갑. 어디다 놔야 될지 몰라가지고. 이거는 여기 놓고 와야겠죠? 이거 자석도 빼줍니다. 어? 들어갔어. <laughs> 옷 안에 들어갔어. 퇴근 후 마시는 첫 아메리카노. 인생 처음 알바. 식은 죽 먹기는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. 뭐라 해야 되지? 오아시스 같다. 너무 힘들어. 오늘 다 올블랙이네. 가방만 빼고. 지금까지 수정 별로 안 했어. 안녕, 수혁아. <laughs> 보스이 왔어요. 오늘 저의 복장. 바지 너무 큰데? 셔츠 괜찮다. 너무 큰가? 오, 이런 치마 예쁜데? 맥주 샀어요. <laughs> 결국에는 첫날이니까. 거의 흘릴 것 같아.
오늘도 스타필드 왔어요. 신발 사러 왔는데 뭐 사야 될지 모르겠어. 하... 아디다스에 왔어요. 다 예쁘다, 신발들. 여기 양말 가게를 갈 거예요. 아니, 지금 이거, 이걸 살 게 아니지. 벨트를 사러 왔는데 벨... 오늘도 자라. 여기 벨트 괜찮은 거 같거든요? 그래서 벨트를 사러 왔습니다. 빵? 어떤 빵? 카야 크로아상하고 이거 아까 뭐였지? 아, 감자 치아바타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. 짜잔. 다 부셔져서 이만큼. 음. 저는 어, 텀블러 사러 가고 있어요. 이게 필요하더라고요, 텀블러가. 이렇게 스타벅스에 왔어요. 텀블러가 어떤 게 좋으려나? 가벼운 게 좋긴 한데.
뭔가 이거 너무 초록색 같은데? 이게 낫나? 이건 무거운데?
오늘도 출근 완료. 아직 출근 도장 안 찍었지만 저는 이 커피를 미리 사가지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커피 없이는 못 살겠더라고요, 진짜. 밥을 먹으러 갑니다. 직원용 엘리베이터예요. 오늘 메뉴는 떡볶이하고 튀김 이렇게 있어요. 한식도 있는데 그냥 밥만 가져왔어요. 그리고 이거는 집에서 싸온 샐러드. 잘 먹겠습니다.
오늘도 양치하러 왔습니다. 제가 아까 꼼꼼히 봤는데 너무 작아서 못 봤나 봐요. 택배가 왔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내려간 중입니다. 이렇게 조그맣게 끼어 있어가지고 내가 못 봤던 게 맞지. 올라가자. 진짜 어이없다. <laughs> 오늘 석식 메뉴입니다. 오뎅, 무침, 김치, 김자반, 국. 잘 먹겠습니다. 아까 남은 샐러드. 음, 맛있다. 퇴근. 퇴근길. 우. 퇴근. 오늘도 이 카페에 왔습니다. 제 자리에 꽉 차가지고. 아이스 아메리카노. 옷 사러 왔어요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무슨 옷 사다 줄까? 장미 한 송이 샀어요. 장미가 되게 크다. 예쁘다. <laughs>